올뉴모닝 안드로이드 오토 장착했습니다. k로이드 거고요. 여기 보신 것처럼 이렇게 앞에 메인 창이 떠 있고, 여기에 이제 구글 지도나 아니면 티맵 지도 아니면 유튜브 다 요 앞에다 띄울 수 있습니다. 이 조그맣게 영상을 띄울 수가 있고요. 여기 보신 것처럼 넷플릭스, 티맵, 유튜브, 카카오를 깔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처럼 스토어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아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뭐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여러 개, 뭐 넷플릭스 이런 걸 다 깔아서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후진을 누르면 후방 카메라가 됩니다. 깔끔하게 나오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쓰고, 그 다음에 유튜브 한번 켜보겠습니다. 시작 눌러볼게요. 와, 빨리빨리 됩니다. 그리고 저희 지금 카카오내비 한번 켜볼게요. 모모자동차 나오죠? 이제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말로.